삼백초는 예로부터 약재로 활용되어 온 귀한 풀입니다. 잎과 뿌리 모두 쓰이며 이름처럼 세 가지 효능이 뛰어나다고 전해집니다. 첫째, 몸속 노폐물을 배출해 이뇨작용과 해독에 도움을 주며 신장과 방광 건강을 지켜줍니다. 둘째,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유익합니다. 셋째, 항염작용이 뛰어나 부종이나 염증 완화에도 쓰여왔습니다. 또한 면역력을 높이고 여성의 생리불순 개선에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. 그러나 체질에 따라 과다 복용 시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전문가의 상담 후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자연이 준 보약 삼백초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균형을 지켜주는 든든한 건강지킴이가 될 수 있습니다. 삼백초의 흰 것 세 가지는 바로 하얀 꽃, 하얀 뿌리, 하얗게 변하는 잎입니다. 특히 꽃이 필 무렵 꽃 근처의 윗잎이 녹색에서 하얗게 변하는데 이것이 삼백초라는 이름의 가장 큰 특징이에요. 그래서 세 가지가 희다하여 삼백초라 부르게 된 것이죠.